이제 이 번입니다. 입력받은 두 정수의 합을 지정된 형식으로 출력하는 코드를 작성한다. 잘 읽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세요. 입력된 두 개의 정수는 각각 변수 a와 b에 저장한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삼과 이가 입력되면 아래처럼 화면에 출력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사용자로부터 값을 하나 입력을 두 개를 입력받으라는 소리예요. 그런 다음에 입력받은 값을 그 변수 a, 그다음에 변수 b에 각각 저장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 삼과 이 두 개의 값이 입력이 되었으면 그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삼과 삼 더하기 이는 오다라고 출력해야 한다라는 거죠. 먼저 입력 받으려고 준비를 해야 돼요. 여기서는 두 개의 정수를 입력받는다고 했고, 그러면 우리는 보통 입력받는 거는 input 함수를 쓴다고 그랬죠. 예. 아, 미안합니다. 잠시 이렇게 input 그 다음에 어, 정보를 좀 줘야죠. 예를 들어서 어, 정수 두 개를 차례대로 그 입력을 받는 거로 할, 할 거니까 첫째 정수를 입력하세요. 하고 이렇게 놓고요. 어, 오케이. 스페이스까지 필요한가요? 네. 어, 놓고 그 다음에 어, 실행해 볼까요? 실행하고 그러면 내가 숫자를 하나 넣어주면 이제 입력이 돼요. 어, 입력이 되는데 그 입력된 값을 이제 받아서 저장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면은 삼으로 돼 있고 그다음에 얘가 문자열로 이렇게 처리가 되죠. input 함수는 입력된 값을 전부 다 문자열로 처리한다고 했어요. 저걸 이제 받아야 돼요. a라는 변수에 받는 거죠. 근데 조금 전에 봤지만 지금 우리가 방금 전에 삼을 넣고 엔터를 쳤더니만 문자열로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저걸 우리가 연산을 하려면 삼 더하기 이라는 식으로 그 연산을 하려면 정수로 바꿔줘야 돼요. 여기에다가 바로 이렇게 그 전체를 int 함수로 형 변환해주는 함수로 감싸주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다시 입력을 하면 자, 삼을 넣고 엔터를 치면 A 그게 이제 처음에는 이게 이제 문자열로 처리가 된 다음에 그 숫자 삼, 삼이란 기호를 가지고 있는 문자열. 근데 그게 정수 모양이니까 그 문자열이 그걸 int로 해주면 얘가 숫자 삼으로, 정수 삼으로 볼게요. A에는 이제 삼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럼 확인해 보면 A가 뭔지를 확인해 보면 예, 삼이라고 보이죠? 자, 그러면 같은 방식으로 이제 B를 또 입력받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합시다. 우리 copy and paste를 쓸 수도 있는데 그 여러분 초보자는 그냥 다 타이핑 하라고 그랬죠. 이렇게 그대로 하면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음, 둘째 정수를 입력하세요. 그리고 하고 예, 뭐 이거는 요, 요런 부분들은 그냥 뭐 모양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건 아니고 또 역시나 얘도 입력하고서 이번에는 이로 입력할까요? 아, 미안합니다. 여기다가 이라고 입력해야죠. 이하고 엔터를 치면 B에는 이가 들어갔고, 요건 아까 내가 잘못 친 거예요. 예. B에 뭐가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면, 자, B에는 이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제 A 더하기 B 하면 이제 삼 더하기 이는 오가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이게 이제 정수로 처리가 됐기 때문에 이제 오라고 계산이 돼요. 그죠? 자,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저렇게 그 여기처럼 입력한 두 개의 값이 삼하고 이면 그거를 이용해서 이제 오라는 거를 계산해서 출력을 하라는 거예요. 저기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면 이제 초보자는 아마도 그냥 프린트 삼 더하기 이 하라고? 그래서 이렇게 삼 더하기 이는 오 이렇게 해서 이제 실행을 해버리면 원하는 대로 보여주죠. 근데 이제 이거는 의도했던 바가 아니고 이렇게만 할 거면 굳이 우리가 이 값을 입력받을 이유가 없어요. 근데 여기서 원하는 거는 삼과 이, 지금은 삼과 이를 입력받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삼과 이가 아니라 오하고 칠이다. 그러면 오 더하기 칠은 십이 이런 형태로 출력을 해달라는 거예요. 거예요. 그러니까 입력된 값이 값에 따라서 이 출력되는 값도 이렇게 달라져야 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이렇게만 코드를 작성해 버리면 어, 앞으로 뭐가 입력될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아니죠. 음. 자, 그래서 정리하면, 근데 이렇게 할 수, 아, 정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잖아요. 프린트하고서 자, A, B, 그 다음에 A 더하기 B 이렇게 해봅시다. 그러면 이게 뭐가 출력이 될까요? 생각을 해보면 야, 프린트 함수는 여러 개의 값을 출력할 수 있다고 그랬는데 그거를 이제 쉼표로 구분한다고 그랬죠. A 출력하고, 근데 A가 뭘 가리켜? 삼을 가리키잖아요. 그 다음에 B 이를 가리키죠. 그러면 A 더하기 B는 오잖아요. 자, 실행을 해볼까요? 자, 그러면 얘가 삼, 이, 오 이렇게 출력이 돼요. 근데 뭐 비슷하긴 한데 우리가 근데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건 삼 더하기 이는 오라는 거죠. 자, 저걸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겁니다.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할 수 있는데 이 나중에 우리가 그 예를 들어서 지금 음 어디지? 십일 장 문자열에 가면 저걸 아주 예쁘게 쉽게 출력할 수 있는 방법이 그때 배워요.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아직 안 배웠으니까 그냥 가장 간단한 방법, 프린트 문을 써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A 출력하고 그 다음에는 바로 이가 오는 게 아니라 덧셈이란 기호가 필요하잖아요. 그럴 때는 뭐 이렇게 문자열로 이루어진 덧셈으로 이루어진 문자열 넣어주고요. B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등호 기호로 되어 있는 문자열이죠. 요거 자, 여기서 말하는 요, 요, 이, 요 등호 기호는 그 변수 할당에 쓰는 등호 기호가 아니라 그 수학에서 사용하는 예, 등호 기호인 거죠. 그러니까 삼 더하기 이하고 오가 같다라는 걸 얘기해주는 등호 기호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A 더하기 B 하면 아까하고 다른 점은 뭐냐면 아까는 그 A, B, A 더하기 B를 그냥 출력만 했고 지금은 A 더하기 B, 삼 더하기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그 다음에 등호는 그 다음에 오가 되는 형태로 보여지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실행을 하면 예, 원하는 대로 보여지죠. 어, 그래서 음, 이걸 다 하나의 코드로 정리하면 예, 그래야 이제 우리 두 개 입력받고 그때마다 다른 형태의 식이 이제 출력되도록 할 거니까, 자, 먼저 A는 정리할 거예요. 정리하는 겁니다. int input 음, 첫째 정수를 입력하세요 하고 그 다음에 B는 역시나 똑같이 예. 자, 이번에는 근데 그 둘째 정수를 입력하세요 하고 예. 그 다음에 그 마지막에 프린트를 하나 더 써주면 되죠. 방금 전에 했던 거 프린트. 입력받 두 개의 숫자를 입력받자마자 바로 출력을 해버리는 거죠. A 그 다음에 그 플러스 기호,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등호 기호, 그 다음에 A 더하기 B 이렇게 돼버리면 우리가 두 개의 정수를 입, 하나 먼저 A에 대해서 정수 하나 입력하고 엔터, 그 다음에 B에 대해서 정수 하나 입력하고 엔터, 그다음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방금 전에 입력한 두 개의 값을 이용해서 A 더하기 B는 A 더 얼마예요 라고 이제 얘기해 주는 거죠. 실행해 볼까요? 자, 우리 여기다가 삼 더하기 이는 아까 했으니까 다른 거 해볼까요? 오, 그 다음에 엔터, 그 다음에 칠 넣어주면 뭐가 나와야 돼요? 바로 오 더하기 칠은 십이다 라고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야 되는, 그래서 아까 여러분들 음, 코드를 아, 지금 지워버렸는데 아까처럼 프린트 삼 더하기 이는 오 이렇게 직접 쓰면은 이런 식으로 그 코딩을, 이런 식의 결과 우리가 그 입력하는 값에 따라서 다른 식으로 표현하는 그걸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변수를 잘 활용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이상입니다.